네, 안녕하십니까? 송입니다. 뇌출혈로 의식을 잃어가면서도 한국인 관광객들의 안전을 위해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한 중국인 버스기사 샤오보 씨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뒤늦게 알려지면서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네, 지난 6월 29일 중국 장자제에서 벌어진 안타까운 사고. 버스기사 샤오보 씨는 한국인 관광객 11명과 가이드 1명을 태우고 평소와 다름없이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찾아온 뇌출혈, 끔찍한 고통 속에서 의식을 잃어가는 순간에도 그는 본능적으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CCTV 영상은 당시에 절박했던 상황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고통과 싸우며 41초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해 시동을 끄고 손 브레이크를 당겨 버스를 멈춰 세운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 투혼 덕분에 탑승객 모두는 기적처럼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셔보 씨는 끝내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져 3일간의 집중 치료에도 불구하고 41세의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한국인 단체 관광객을 태우고 운전하던 중국인 버스
뇌출혈로 의식을 잃기 직전의 상태에서
참사를 막은 중국인 운전기사의 사연이 화제입니다.
샤오보 씨의 안타까운 소식에 한국 사회는 깊은 애도와 존경을 표했습니다. 우한 주재 한국 총영사관은 공식 서한을 통해 탑승객의 생명을 구한 그의 고귀한 직업정신에 깊은 경의를 표한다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한국의 주요 매체들은 연일 그의 미담을 보도하며 그를 진정한 영웅이라 칭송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추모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SNS를 통해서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본받아야 할 모범, 중국에서 만난 진정한 영웅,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등의 추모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네, 퇴역 군인이었던 셔보 씨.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몸에 밴 책임감으로 국경을 초월해 소중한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타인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 그의 희생 정신은 진정한 영웅의 표본이자 숭고한 인간의 가치를 전 세계에 깊이 각인시켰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